안녕하세요. 편한손입니다. 네, 오늘 이번 영상은 집에 보통 보면은 신규 아파트에 요즘에는 이제 팬트리가 많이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팬트리나 드레스룸에 설치되어 있는, 그러니까 기존에 설치되어 있는 팬트리나 드레스룸에 새롭게 추가로 옷봉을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요즘 아파트에서는 이제 주로 이제 팬트리나 드레스룸이 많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특히 팬트리의 경우 나는 굳이 이제 수납이 필요한 선반이 필요하지 않고 그러한 수납할 수 있는 선반을 제거하고 거기에 옷봉을 설치해서 옷을 좀 더 많이 수납을 하고 싶다, 그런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그리고 또 지금 설치되어 있는 드레스룸에 일부 선반을 제거하고 거기에도 옷봉을 설치해서 옷을 차곡차곡 개어 놓아서 수납하는 그런 방법보다는 그냥 옷을 행거에 걸듯이 옷봉에다가 걸어서 수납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께 저희가 어떻게 하면은 이제 옷봉을 설치할 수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목은 이제 팬트리나 드레스룸에 옷봉을 설치하는 방법입니다. 드레스룸이나 팬트리 자재를 공급하는 회사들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근데 이제 어떤 제품이 정확하게 맞는지는 원래 이제 우리 집에 설치가 되어 있는 그 제품을 설치하는 게 가장 좋지만은, 근데 그 회사 제품이 어떤 건지가 우리 일반인들이 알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뭐 관리사무소나 아파트를 공사한 업체에다가 문의를 해도 뭐 관리사무소에서도 잘 모르고, 또는 이제 시공사에서도 잘 모르고, 왜냐하면은 이제 뭐 드레스룸이나 팬트리 같은 경우는 아파트를 지을 때 보면 수많은 이제 단종 회사들이 이제 참여를 하거든요. 거기 참여할 때 이제 뭐 드레스룸을 공급을 하는 업체가 예를 들면은 엔엑스다 그러면은 엔엑스에서 직접 하는 게 아니고 엔엑스에서도 또 다른 하청 업체에다가 일을 맡깁니다. 그러면 그 하청 업체에서 드레스룸이나 팬트리를 시공을 하게 되는데, 그 업체들이 뭐 말 그대로 하청에 하청을 가다 보면은 최종 실제 시공하는 실행회사까지는 다 컨트롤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어느 회사의 어느 제품인지를 정확하게 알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같은 이제 드레스룸이나 팬트리를 전문적으로 하는 업체에서는 다양한 제품들이 이제 똑같은 제품들은 아니지만은 호환이 되는 그런 제품들을 이제 필요로 하시면은 저희가 뭐 판매를 하기도 하고 또 직접 시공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어떻게 시공을 하는지 DIY를 하시는 분들도 그 내용을 알아야 되겠죠. 여기 보시면은 그 드레스룸이나 팬트리에 이제 시공되어 있는 그런 제품들이 일단은 어떤 내용들인지 먼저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저희한테 대략적인 사진을 찍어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어떤 내용인지를 확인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저희가 가지고 있는 제품이 고객님들 집에 호환이 된다 안 된다를 일단은 파악을 해서 시공이 가능한지 안 한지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가지고 있는 드레스룸 제품들, 드레스룸에 사용한 옷봉 소켓들은 이제 기둥 대 기둥에 설치를 하는 방법, 그 다음에 기둥의 상판에 설치를 하는 방법, 그리고 상판에 상판에 설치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상판과 상판에 설치를 할 경우에는 상판에 이제 구멍을 뚫어서 이제 옷봉 소켓을 고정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옷봉을 거는 그런 방식이거든요. 그건 제가 나중에 다시 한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저희가 사용을 하는 그 제품은 이제 아래 사진에서 보는 이제 이런 제품들인데요. 이제 드레스룸이나 팬트리에 기둥이 있다고 하면은 중간에 이렇게 홈이 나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볼트 너트가 들어갔을 때 여기에 딱 결착이 되는 그런 제품인데요. 이 홈과 홈의 간격이, 이 홈의 간격이 한 17mm 정도만 되면은 그냥 15mm까지도 상관이 없는데, 요 정도의 그런 이제 홈 간격이 있으면은 얼마든지 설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소켓은 이제 이런 옷봉 소켓이고요. 지금은 조금 더 개량된 옷봉 소켓도 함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옷봉 소켓이 이제 기둥에 그런 홈에다가 딱 끼워져 맞게끔 설치가 되는 그런 방식입니다. 여기 사진에 보시면은 옷봉 소켓이랑 볼트너트가 있거든요. 요게 이제 옷봉 소켓이고, 그 다음에 요게 이제 너트입니다. 흔히 저희가 이제 나비 너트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여기에 들어가 있는 이 볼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볼트와 너트가 결착을 해서 딱 그 포스트 기둥에 딱 들어맞게끔 그렇게 해가지고 이 옷봉 소켓이 딱 고정이 되는 그런 형태입니다. 한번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기둥에 옷봉 소켓이 그대로 결착이 되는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이제 단면도가 있는데 이거 보시면 잘 이해가 되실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게 이제 옷봉 소켓이고요. 그 다음에 이게 나비 너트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 볼트입니다. 이 볼트를 바깥에서 채우게 되면은 이 옷봉 소켓이 이 알루미늄 기둥에 이 너트가 이쪽으로 당겨지면서 딱 결착이 되는 그런 구조인 거죠. 그러면은 기둥에 옷봉 소켓이 결착이 되게 됩니다. 이렇게 이제 타이트하게 조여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방식으로 시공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요즘에 또 나오는 드레스룸들 중에서는 이제 이렇게 홈이 없는 기둥이 있습니다. 바로 그냥 일자로 된 그런 기둥이 있는데요. 이렇게 일자로 그냥 이게 홈이 없이 만들어진 그런 그 기둥에 대해서는 이렇게 이제 직결 피스로 고정을 하는 그런 제품들도 있거든요. 대표적으로 뭐 동성사에서 나온 그런 이제 기둥이 이제 이런 방식으로 해가지고 하게 되는데, 이때는 옷봉 소켓을 기둥에다가 직결 피스를 박아 가지고 고정을 하게 됩니다. 조금 저가형 제품들은 이제 이런 방식을 쓰기 때문에 받침대를 이전을 하게 되면은 여기 기둥에 이런 이제 양쪽 뭐 어느 정도의 기둥에 이제 그 직결 피스 자국이 남게 되겠죠. 뭐 이런 조금 단점이 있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하여튼 그 저희가 사용을 하는 이런 옷봉 소켓은 여기 보시면은 선반 위쪽에도 이렇게 고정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기둥에도 고정을 할 수가 있어서 양쪽으로 다 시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